또?
왜?
얘는 뭐야?
왕지네.
왕지네?
왕지네. 왕지네.
<laughs>
빠야바 바퀴보지.
그리고 쟤는? 얘는 뭐야, 얘는?
와.
걔는 뭐야? 잠자리 아니야?
안 가는데?
응.
와, 내 눈이다. 와. 와. 와.
도마뱀이야, 저거는?
도마뱀인데?
도마뱀이야?
뱀이야!
뱀이야? 뱀이 어딨어?
어딘데?
저 뱀, 저 긴 게 뱀이야?
어딘데? 와! 와. 우주대생 줬어.
얘는 바라노사우루스래, 채호야.
아니다지?
응.
우주대생. 국내 새우 쳐다보고.
왕지네.
왕지네다, 왕지네. 왕지네 봐봐. 무주대생 줬지. 오징어.
오징어가 어딨어?
어디?
채호야, 여기 화석도 있다, 화석. 채호야, 채호 맨날 보던 거. 암모나이트도 여기 있다.
나 얼굴 왜 안 보여요?
맞지, 암모나이트?
얼굴? 소야다, 소야.
어.
두대다.